어. 오케이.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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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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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It don't even matter if today was the worst day. Just remember what your kin say, that we breathe in just to breathe out, and we breathe in just to breathe out. It don't matter what you do, who you see, who you screw, 'cause we breathe in just to breathe out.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코스를 갔는데 예쁜 게 또 코스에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코스는 에프더블유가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몇 가지를 좀 구매를 했어요. 얘네들을 집에서 어떻게 입을까 고민을 하다가 코스 제품들 소개를 해드리면서 제가 평소에 스타일링하는 느낌들을 좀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바리바리 싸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품들부터 쭉 같이 볼까요? 코스는 원단이나 마감이나 이런 게 좋기 때문에 또 디테일들을 봐줘야 하거든요. 제품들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에스피에이 브랜드가 국내에 되게 다양한 브랜드가 많잖아요. 근데 그 브랜드마다 색깔들이 있어요. 이 Zara나 에이치앤엠 같은 경우는 유행에 되게 민감하고 저렴한 가격대이기 때문에 유행 타는 제품 아니면 시도해보고 싶은 제품 그런 것들을 위주로 쇼핑을 하는 편이고요. 이 코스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대가 좀 높죠. 그리고 제품들이 베이직이 이 베이스로 깔려있기 때문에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제품이 많습니다. 그리고 원단의 퀄리티가 좋아요. 근데 이 코스에서 세일 기간이 있죠. 또 잘 안 나가서 세일을 막 때리고 때리고 때려서 오십 퍼센트에 막 추가 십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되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세일 시즌에는 기본템보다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제품을 삽니다. 근데 요번에는 다 이제 세일 없이 정가로 구매를 한 것들이라서 대부분 베이직하고 무난한 제품이 많아요. 오늘 신발이랑 가방 빼고는 웬만하면 코스 제품들끼리도 한번 매치를 해보고 싶어서 평소에 제 스타일하고는 조금 다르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장 마음에 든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셋업이에요. 직선적으로 뚝뚝 떨어지는 핏이에요. 내 몸에 딱 맞게 떨어지는 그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살짝 모직같이 조직감이 느껴지는 그런 원단인데 이게 막 엄청 두껍지는 않아요. 셋업이지만 다른 제품들이랑 매치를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켓도 저는 스트레이트 핏 데님이랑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원피스랑 같이 입어도 예쁘겠다. 뒷라인을 살짝 블루종처럼 떨어지게 여기를 주름을 하나씩 잡아놨어요. 그래서 뒷라인이 되게 예쁩니다. 앞에서 봤을 때는 되게 미니멀하고 깔끔한데 뒤에서 봤을 때는 이 주름 때문에 살짝 캐주얼한 느낌도 납니다. 둘 다 저한테 조금씩 커요. 얘네는 딱 맞게 입어야지 더 예쁠 것 같아서 수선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셋업으로 다 네이비색이니까 저는 살짝의 색깔 포인트를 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안에다가 이것도 이번에 구매를 한 건데 이걸 같이 입어주고 싶어요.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베이직한 피케 티셔츠예요. 저는 이거 컬러가 컬러가 너무 예쁘잖아요. 사이즈는 X small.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같이 입어주면 헉, 예쁘다, 그쵸? 너무 괜찮다. 뒤에 제 손가락 비치는 거 보이시죠? 이제 얘가 컬러가 좀 튀잖아요? 그리고 룩에서 이 네이비의 범위가 넓잖아요. 그래서 다른 컬러를 주는 것보다 이 초록색을 기준으로 다른 컬러 포인트를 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 컬러의 양말이랑 짙은 초록색의 로퍼로 포인트를 주고 가방에는 한번 톤이 빠진 올리브 그린으로, 네이비는 네이비대로 살고 이 안에 입은 이 그린 컬러는 다른 컬러들이 방해하지 않으니까 이 색대로 좀 살고, 그래서 매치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너는 이 정도 핏감이에요. 저한테 스탠다드하게 딱 맞는 핏이죠? 스커트는 말씀드린 대로 살짝 큽니다. 되게 깔끔한데 이 니트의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니까 또 좀 화사해요. 저는 이런 카라가 들어간 제품에 이렇게 안으로 목걸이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게 나만 아는 정말 작은 포인트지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커요. 그래서 저는 이런 포인트 살리는 걸 좋아합니다. 그럼 여기다가 자켓까지 한번 걸쳐볼게요. 소매가 확실히 저한테 길죠? 그래서 이너도 어차피 컬러 있는 거 입었기 때문에 이렇게 걷어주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음. 말씀드린 대로 어깨가 저한테 살짝 큽니다. 하지만 이 정도야 뭐. 깔끔하고 예쁘지 않습니까? 이런 느낌으로 이 네이비랑 그린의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 신발에도 이런 그린 포인트가. 아, 그리고 기본 티를 또 하나 샀어요. 아이고, 이거는 코스에서 너무 스테디셀러죠. 얘도 되게 비침이 심한 제품. 소매가 쭉 이렇게 굉장히 길고 여기에 핑거 홀이 들어간 게 포인트. 이거는 워낙 기본템이죠. 지금 제가 입은 이 자켓 이렇게 입어도 될 것 같고, 아까 보여드린 이거, 이 스커트 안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되고 저는 이것도 엑스스몰 사이즈 했고요. 근데 걱정되는 게 이게 원단이 얇다 보니까 팔꿈치 부분이 좀 금방 튀어나오지 않을까? 좀 잘 늘어나지, 않, 늘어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작년에 구매를 안 했는데 이번에 가서 입어보니까 또 입으니까 핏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워낙 기본템이다 보니까 얘네들을 하고의 매치보다 좀 색다른 느낌으로 이게 얇고 여리여리한 느낌이다 보니까 상반되는 가죽이랑 매치를 하면 어떨까 싶어서 이걸 가져와 봤어요. 위에도 가죽으로 이렇게 가죽 자켓의 소매 띠랑 이거랑 컬러도 되게 잘 맞죠, 이렇게. 음. 그래서 이렇게 매치를 해볼까 봐요. 괜찮을 것 같죠? 아무래도 소재에 가죽이 들어갔기 때문에 신발은 좀 너무 튀면 안 될 것 같아서 요거를 들고 왔어요. 요걸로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방. 가방은 컬러 포인트가 하나는 있었으면 좋겠어서 어, 당근 컬러. 당근 컬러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입어볼까요? 이렇게?
Oh, baby, look at you. When you walk in, everybody got their eyes on you. On you, on you, on you. Oh, baby, look at
저한테 이런 핏이에요. 일단 보시다시피 안에 지금 입어준 이 브라탑이 비칠 정도로 얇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브라탑 활용을 한 것처럼 안에 포인트 되는 top을 같이 입어주면 또 뭔가 layered한 느낌 나면서 또 색다르겠죠? 저는 가죽 팬츠랑 매치를 했기 때문에 좀 스포티한 느낌을 위해서 스포츠 브라탑을 같이 입어줬어요. 근데 되게 전체적으로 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해요. 그쵸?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음.
Oh, baby, look at you.
활용도가 너무 좋아 보이죠, 이거는.
You say what you mean, scaring off the fools.
목이 좀 더 거칠어진 느낌이죠? 이렇게 아우터를 걸쳤을 때 소매가 삐쭉 튀어나오는 게 이게 이 티셔츠의 맛 아닐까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지만 말씀드린 대로 저는 top과 대비되는 소재들을 활용을 해서 강약을 준 룩입니다. 그리고 원피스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풍성하게 플레어로 떨어지는 볼륨감이 좀 있는 원피스예요. 이 소매에도 이렇게 볼륨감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리본 타이나 이렇게 풍성한 볼륨감이나 이런 것 때문에 무난한 듯 되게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품이랑 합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너무 lovely한 이 느낌 그대로 살려서 입는 것보다 mix match! 역시 mix match! 이게 상당히 bold하고 와일드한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 같이 만났을 때 시너지가 좋을 것 같아서 이런 롱부츠랑 같이 입을 거예요. 신발로만 mix match를 하기에는 얘가 되게 어, 존재감이 커요. 그래서 이 존재감을 좀 눌러줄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한데 제가 또 그런 제품을 구매를 했죠. 이 니트 집업입니다. 이거 아...
되게 좋아요. <laughs> 촉감이 너무 좋아요. 두꺼운 실, 얇은 실로 이렇게 구획을 나눠줬어요. 뒤에도 이렇게. 기본템은 이런 부분에서 그 퀄리티 차이가 느껴지기 마련이잖아요. 저는 이거 좀 크게 입고 싶어서 미디움 사이즈로 했어요. 이거를 방금 보여드린 이 원피스에다가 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이렇게 두 개 같이 입으려고. 근데 여기 가방은 원피스의 무드에 한번 맞춰서 가지고 와봤어요. 좀 러블리한 느낌으로. 요거 그레이하고 핑크의 컬러 조합이 또 되게 예쁘잖아요. 부드럽고 좀 여성스러운 느낌도 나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가방을 한번 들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입고 나와볼게요. 원피스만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소매가 칠 부보다는 거의 구 부네요. 넥라인 이렇게 리본 디테일. 무릎 살짝 위로 떨어지는 기장입니다. 엄청 볼륨감이 있는 원피스죠? 근데 저는 이거 이렇게 단독으로 입으니까 약간 지올팍의 크리스찬이 떠오르거든요? 빨리 저 집업을 입어줘야겠어요. 확실히 좀 더 캐주얼해졌죠? 부츠하고도 무드가 더 잘 맞아졌고 제가 미디움을 구매를 했기 때문에 기장이 여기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살짝 애매해져서 이렇게 좀 넣어줄게요. 그리고 소매도 한번 롤업을 해줄까 봐요. 이런 느낌으로 좀 더 실루엣의 변형들을 살짝살짝 주는 거죠. 이 니트 집업은 확실히 볼 때보다 입으니까 값어치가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게 가오리 핏이다 보니까 옆태가 너무 예뻐요. 이렇게 살짝 소매가 두툼하게 떨어지는 이 옆 라인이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가방! 그레이랑 핑크가 되게 잘 어울리죠. 제가 지금 같이 입은 집업 말고 후드! 후드랑 같이 입어도 약간 이런 느낌 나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좀 빈티지 러블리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 블루종 쉐입의 가죽 자켓 그런 거하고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빈티지 러블리 느낌으로. 코스에서 많이 보이는 패턴 중에 하나가 스트라이프 패턴. 가을에도 브라운 컬러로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넥라인은 또 이 아이보리의 범위가 되게 두껍게 들어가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다른 아우터 같은 거 입었을 때 이 넥라인을 좀 더 보여줘가지고 이 포인트를 살려서 입으면 예쁘겠더라고요. 하의 실종으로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 했습니다. 이것도 원단이 되게 좋아요, 여러분. 코스가 정말 디테일에 신경을 쓰는구나 하나를 더 느꼈던 부분이 있는데 이 스트라이프 한 줄이 끝나는 이 부분에 딱 맞춰서 소매 마감을 했어요. 그래서 확실히 깔끔한 느낌이 나요. 하의 실종으로 입고 밑에는 레그 워머 같은 걸로 포인트를 줘도 좋을 것 같고 양말로 이렇게 포인트 줘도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자벨 마랑의 에프더블유 쇼를 보다가 이런 니트 사고 싶다 하고 캡처를 해뒀던 게 있어요. 코스에서 좀 비슷한 거를 찾았어요. 이 코스 거는 위에는 이렇게 촘촘하게 짜여져 있고 밑, 밑부분에 그물처럼 홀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입어보니까 어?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역시 그 이자벨 마랑 느낌처럼 입고 싶어서 저는 미디움 사이즈를 골랐어요. 이렇게 홀이 들어가 있으니까 안에 어떤 걸 받쳐 입지 하고 고민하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지금 떠오르는 건 핑크 색깔 새틴 롱 원피스. 그거 입고 위에다가 무심하게 그냥 쓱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이거 두 개를 같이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스트라이프 무늬가 구멍으로 살짝살짝 보이게끔. 원래는 따로따로 스타일링을 하려고 했는데 같이 입어도 예쁘겠어. 아, 그리고 여기에 들어줄 가방은 가방 짜임이 니트처럼 엮여 있어가지고 이 니트랑 매치가 되게 잘 될 것 같아서 이걸로 들고 와봤어요. 이렇게. 그리고 양말 이렇게 신어주고. 진짜 가을이다. 그쵸? 하의 실종이지만 그래도 하의는 입어줘야 되잖아요. 저는 하의의 존재감이 아예 안 느껴졌으면 좋겠어서 같은 컬러의 플리츠 스커트를 가지고 와봤어요. 그럼 한번 입어볼게요.
Call me yellow demon, always creeping on the avenue. Call like hello, screaming in the mic like what the fuck is new? I'm that jello needed window peeping kid who spit the truth.
어때요, 여러분? 되게 같이 layered를 해봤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브라운 컬러의 치마 입어서 안 보이게 쇽 가려주고. 제가 이거 미디움 했었죠? 어, 사이즈는 딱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그냥 소매에 돌돌 말아가지고 스트라이프 포인트 한번 더 줘도 좋을 것 같고, 이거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끌로에 스니커즈. 가을과 어울리는 색들이 모두 들어가 있어서 가을에 아주 잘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룩처럼 이렇게.
Her name might be Julie, don't know, keep it moving. Got stacks like I'm Scooby.
이게 박시한 편인데 기장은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입은 밑에 스커트도 지금 밑단이 살짝 보이죠? 근데 소매는 확실히 길어요. 제 손을 다 덮죠? 제가 뭐 니트랑 layered해서 inner top으로도 입었지만 이렇게 단독으로 입기에도 무리가 없을 정도죠. 원단이 정말 좋은 건지 입었을 때 몸에 감기는 이 촉감이 되게 좋아요. 살짝 시원하면서 부드러운 목이다. 여기까지 다 입어봤다, 그쵸? 총 몇 가지지? 제가 한 일곱 가지? 여덟 가지 정도 구매를 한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 코스에서 구매한 것들끼리 스타일링을 했는데 워낙 basic한 아이템들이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이렇게 코디를 해도 전혀 위화감 없이 look이 뚝딱뚝딱 잘 만들어져요. 거기에 이제 제가 오늘 준비한 것처럼 신발이나 가방만 컬러 포인트 하나씩 넣어주면은 가을에도 좀 더 생동감 있는 look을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럼 저는 이제 정리를 하고 퇴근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Yes, I'm not lost, boy, I ain't no Rufio.
Bye!